좋아요, 깅도이박스 뉴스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유튜브 깅도이박스 채널의 멤버십 출시 소식인데요. 이제부터 깅도이박스 채널에 들어오시면 PC에서는 이렇게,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 새로 보일 겁니다. 유튜브의 정기후원 시스템인 멤버십입니다. 깅도이박스 아깅이 멤버십의 등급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아깅이 1단계는 월 1,990원, 아깅이 2단계는 월 4,990원, 아깅이 3단계는 월 12,000원에 가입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1단계부터 3단계까지 혜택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깅도이박스 아깅이 멤버십에 가입하고 싶은 우리 아깅이들은 가장 적은 금액인 1,990원짜리 1단계에 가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천천히 1단계 아깅이들과 상의해서 2단계와 3단계 전용 혜택도 만들어갈 예정인데 그때 보고 마음에 드시면 단계를 올리셔도 좋습니다. 깅도이박스 아깅이 멤버십에 가입한 분들에게 드리는 혜택! 멤버십에 가입한 아깅이들은 깅도이박스 채널에서 닉네임 옆에 귀여운 아깅이 전용 배지가 붙고요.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채팅할 때 뽀짝한 아깅이 전용 이모티콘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배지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배지는 금액이 아닌 가입 기간에 따라 신규 회원은 R 형태의 아깅티콘으로 시작해서 1개월 후, 2개월 후, 6개월 후, 12개월 후, 마지막으로 24개월 후 이런 형태로 자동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리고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이모티콘 탭을 누르거나 아깅티콘 이름을 이렇게 입력하시면 귀염뽀짝한 아깅티콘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우선은 4가지 아깅티콘, 도하요, 도이바이, 아깅 하트, 아깅 눈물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귀엽죠? 깅도이박스에서 존재감을 마구마구 뿜뿜하며 아깅이 티를 팍팍 낼 수 있는 깅도이박스 아깅이 멤버십, 벌써 가입하고 싶다고요? 가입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유튜브 깅도이박스 채널의 구독 버튼 옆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파란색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화살표를 눌러보면 각자 구글 계정에 설정해놓은 결제 방법에 따라 이렇게 혹은 이렇게 뜹니다. 카드 결제나 폰 결제, 페이코 결제도 가능하고요. 여러분들이 좀비고등학교 가스를 현질할 때 가장 많이 애용하시는 구글 기프트 카드, 구글 플레이 잔액으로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월 결제이기 때문에 매월 구글 플레이 잔액이 있으면 알아서 빠져나가는 식이고요. 금액이 부족하면 알아서 멤버십이 해제되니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멤버십 가입은 유료 구매이기 때문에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분들 중에서 꼭 가입해서 아깅이 티를 팍팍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부디 부모님 몰래 가입하셨다가 등짝 스매시 맞는 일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깅도이박스 뉴스 진행을 맡은 깅도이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